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성전 기구들이란 제목으로 열왕기상 칠 장 사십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후람은 솔로몬이 시킨 일을 모두 마칩니다. 솔로몬이 금으로 성소에 둘 여러 기구를 만드는 것으로 성전 건축이 완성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후람이 만든 것이 너무 많아 측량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는 웅장한 놋쇠 기둥뿐 아니라 부삽과 대접처럼 작은 것까지 솔로몬이 시킨 모든 일을 성실하게 마쳤습니다. 공동체가 내게 부탁한 일이 무엇입니까? 성실한 태도로 끝까지 그 일을 감당하면 공동체가 유익을 얻고 주님이 그 수고를 인정하실 것입니다. 다윗이 바친 성물이 성전 창고에 보관됩니다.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는 대신 솔로몬이 건축할 성전을 바라보며 성전에 쓸 재물과 보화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장차 회복될 교회를 위해 우리 지금 우리의 역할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가정과 교회, 학교와 직장에서 제가 맡은 일을 끝까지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